안녕하세요, 브이몽입니다. 자, 오늘 어디 왔냐면 여기 버거왕에 와 있습니다. 자, 제가 온 이유는 출연자랑 이제 킹스라이프님이 친구라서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버거왕에 왔습니다. 자, 여기 버거왕 위치 같은 경우에는 엘란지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나트랑 왕뚜껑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나트랑 버거왕 수제 햄버거집입니다. 제가 안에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방부터. 어, 아주 청결하게 유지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에어컨이 켜져 있는 어, 홀이 있습니다. 인테리어 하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확실히 잘 해두셨네요. 자, 그리고 요번에 이 층에 펍 같은 거를 오픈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 층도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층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간단하게 맥주를 즐기면서 요런 게임, 다트, 어, 여기 게임기도 있네. 아, 요렇게 소소한 재미를 누릴 수 있는 요런 것들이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인테리어 진짜 잘해 두셨다. 버거왕 이 층입니다. 와, 이거 파네. 요거 오시면 한 번씩 드셔보세요. 하노이에서 유명한 철통 맥주입니다. 자, 메뉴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직원들이 지금 이렇게 아주 입마개부터 라텍스 장갑, 위생 아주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고 깔끔합니다. 자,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 뭐 맥주랑 약간 음료 요런 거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클래식 버거, 뭐 치즈버거, 뭐 하와이안 버거, 여기 뭐 치킨, 프렌치 프라이, 뭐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 미트 칠리 버거랑 더블 쿼트로 치즈버거 요렇게 한번 먹어보고 객관적이게 판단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화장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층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입니다. 화장실, toilet. 오우, 강렬한 레드. 여기 남자 화장실, 여기 여성분들 화장실. 이렇게 세면대 깔끔하게 돼 있고요. 근데 옛날에 여기서 출연자가 이 변기를 한번 막히게 했어. 자, 저는 출연자랑 킹스라이프님이랑 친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두 분 친하시죠?
너보다 우리가
어. 자, 저는 오늘 계산을 하고 갈 겁니다. 그래 완전 냉정하게 판단을 해드리겠습니다. 판단 못 하잖아.
나 왜?
아, 정에 약합니다, 출연자가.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제대로 먹어보고 햄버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맥도날드에서도 햄버거 세 개씩 먹는데, 그리고 다낭에서 유명한 수제 햄버거집이 버거브로스랑 어, 또 하나 뭐 있는데? 하나 뭐 몇 개 있어요. 근데 나트랑 같은 경우에는 수제 햄버거로 유명한 곳이 없어. 둘이 너무 친해졌어.
너랑 나랑도 좀 친해져야 돼.
아, 그 좋지 않습니다, 그런 거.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오, 생각보다 비주얼 너무 좋아요. 이게 콰트로 치즈버거, 요게 약간 칠리 치즈, 치, 칠리 버거? 요거는 양념치킨인데 이건 제가 시킨 게 아니에요. 이거는 출연자 먹는 거, 출연자가 시킨 거고. 프렌치 프라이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콰트로 치즈버거, 칠리 칠리 치즈버거, 칠리버거, 양념치킨입니다. 어, 근데 비주얼은 햄버거보다 양념치킨이 더 좋은 것 같아. 프렌치 프라이, 와우, 너무 좋아요. 원래 이게 맥도날드나 이런 데는 이렇게 싸주잖아요. 제가 수제버거를 잘 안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먹기가 조금 살짝 불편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어떻게 먹냐면 요거부터. 원래 햄버거 좀 먹는 사람들은 맨 처음에 뭐 하는 줄 아세요? 누릅니다. 눌렀을 때 패티에서 육즙이 쫙 흘러나오거든요. 오! 와, 살아있어. 육즙이 살아있어. 이게 수제버거 이렇게 썰어 먹는 건 저는 맞지 않습니다. 햄버거는 무조건 딱 손에 잡고 먹어버려야지. 음, 맛있어. 나트랑에도 맥도날드가 있거든요. 근데 한국의 먹- 맥도날드랑 완전 달라. 음, 맛있네. 음, 나의 최애 버거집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롯데리아도 있어요, 베트남에. 근데 햄버거가 요만해요. 욕하는 거 아닙니다. 주먹만 합니다. 주먹만. 너무 작아요. 음, 야채도 음, 싱싱합니다. 약간 여러분 치즈버거가 기대가 되는 맛이에요. 다낭에서 진짜 많이 먹으러 다녔거든요. 버거브로스에서부터 뭐 더티핑거 파는 거, 수제 햄버거집 진짜 많이 가봤는데 그것들과 아주 비슷한 느낌의 맛이 나요. 음.
네. You want more? Do you want more?
음, 수제 햄버거집은 패티에서 잡내 나는 소리 꽤 있거든요. 네, 괜찮습니다. 자, 두 번째 버거, 콰트로 치즈버거. 여기서는 한 햄버거 한 세 개까지 먹을 수 있어. 오, 소스. 이런 것만 맨날 찍었으면 좋겠다. 삥. 음, 한국에서 먹던 치즈버거의 그 맛이 아닌데? 약간 미국 느낌이 나. 미국 안 가봤지만. 오, 소스가 맛있네. 이야, 이거 보세요. 치즈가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못 먹는 거야? 팔 인분 먹었으면서. 야, 치킨도 아직 네 조각도 먹지도 못했네. 야, 거기 내가 시켰어.
이건 내가 안 먹었어. 어.
<laughs> 막시 스테이크보다 먹기 힘드냐? 막시 스테이크 팔 인분 먹었잖아.
이거는 좀 헤비한 음식들이어서. 근데 이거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치킨? 저 기성품이래. 얘 치킨, 네. 치킨 귀신이에요. 오. 먹으면 바로 알 거예요. 딱, 어, 기성품이네. 오. 아마 이거 먹지 마세요. 뭐라고 하는지는 영상 속에서 확인하시죠.
여러분 치즈버거 먼저 드세요. 칠리버거 먼저 먹는 것보단 치즈버거 먼저 먹고 칠리버거 먹는 게 나아. 마지막 치즈버거. 입안에 고기가 꽉 차 있어. 햄버거는 너무 맛있어. 근데 치즈버거를 먼저 드세요. 치느님, 제가 치킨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국 가면 거의 하루에 한 마리씩 시켜 먹어요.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치킨집 브랜드는 다 먹어봤어요. 일단 통실통실합니다. 튀김옷이 살짝 두껍긴 한데, 근데 치킨 좋아하시는 분들도 튀김옷 두꺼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좀 약간 얇게 바삭바삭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는 조금 두툼한 편. 아, 배불러. 여러분 진짜 생각보다 햄버거가 큽니다. 제가 못 먹는 게 아니에요. 버거왕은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햄버거 좋아하고 뭐 베트남 음식이 좀 질렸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리프레시 할 겸 드시면 될 것 같고, 버거왕 영업시간은 새벽 세 시까지고요. 비행기가 늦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햄버거 드셔도 되고, 술 늦게까지 드신 다음에 햄버거로 해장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햄버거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맥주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뭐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버거왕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브이몽티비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할인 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꼭 챙기시고 할인 받으신 다음에 맛있게 햄버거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